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싱어송라이터 이한철입니다. 흔히 어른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. 세상 일이 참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없더라. 근데 저는 내 마음에 쏙 드는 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오늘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먼저 제 자랑을 좀 하자면, 전 1993년도 유재하 음악경연대회 동상 수상, 1994년도 이듬해인데 MBC 대학가요제 대상 수상했습니다. 연배가 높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 당시 대학가요제 대상이면 지금 슈퍼스타 K, 쇼미더머니 뭐 이런 데에서 우승한 것만큼이나 이렇게 가수의 등용문으로서 되게 좋은 계기 이런 게 되는 거죠. 근데 딱 거기까지 좋았어요. 출발이 좋았고 그 다음부터는 도전하고 실패하고 도전하고 또 실패하고. 제 데뷔 시절에 그래서 노래 제목 하나 알려드릴게요. 안 되는 건 안 돼가 노래 제목이었어요. 노력해도 안 되는 건 안 돼. 최선을 다해봐도 안 되는 건 안 돼. 이 노래의 결과는 말씀드리지 않아도 대충 짐작이 가실 겁니다. 가수는 노래 제목처럼 된다. 절대 절대 안 될 일이다. 이렇게 많이 말리셨는데요. 그 왠지 또 하지 마라 그러면 또 해보고 싶은 그런 거 있잖아요. 예술가들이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노력을 좀 했습니다. 히트되는 노래들을 좀 찬찬히 잘 살펴보고, 심지어는 뮤지션, 작곡가 선배들 찾아가가지고 형님 제가 만드는 노래인데요, 좀 요거 어떻게 고치면 좋아요? 이런 이야기도 좀 들어보고요. 그랬더니 진짜 이게 히트곡으로 가는 안전한 노하우가 보이더라고요. 노래가 시작되고 나서 후렴이 1분 안에 나와야 돼요. 지금 제 직업적 노하우를 드리는 거예요. 제 영업의 비밀인데 드리는 거예요. 예. 노래에 후크라는 게 있는데, 그게 이제 권투 선수들 중에서 딱 이렇게 훅을 날리면 그 훅에 얻어맞은 듯 정신이 얼얼한 그런 정도로 매력적인 노래의 부분. 그런 구절이요, 3음절 아니면 4음절인 거 법칙이에요. 싸이의 챔피언 몇 글자예요? 신현희와 김루트 노래 중에서 오빠야, 세바시 노래도 세바시도 세 글자잖아요. 세바시 세바시 oh yeah. 세상을 바꾼 시간 15분 세바시 에브리바디.
노하우라니까요. 처음 듣는 곡인데 저도 이렇게 큰 목소리로는 처음 불러봐요. 대기실에서 저도 쉽게 부르고 쉽게 들으시고 쉽게 따라 하시잖아요. 후크 3음절. 아, 진짜 그랬더니 곡이 좋아져요. 완성도가 막 있어지고 그 작곡가 선배들이 막 칭찬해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게 히트곡은 안 되더라고요. 그만큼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건 진짜 어려운 일이에요. 나는 어느 순간 그분이 확 오셔가지고 5분 만에 곡을 썼는데 그게 Let It Be였어요. Yesterday였어요. 이런 건 나한테 오지 않는 거구나 라고 낙담 아닌 낙담, 등 떠밀린 낙담을 하면서 다 내려놓고 그냥 하고 싶은 노래나 좀 띵까띵까 만들어야겠다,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그때 대선배이신 한대수 형님하고 같이 나란히 인터뷰를 한번 했었어요. 무엇을 위해서 음악을 하는가 라는 질문에 한대수 형님이 제 자신을 위해서 음악합니다. 그게 뭐 양호합니다. 그 얘기를 그 당시에 들을 때는 좀 이기적이시다. 그 얘기는 한대수 형님이니까 하실 수 있는 이야기다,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순간 약간 저 자신이 이렇게 깨달음 같은 걸 얻었어요. 그 이야기가 이기적인 뮤지션, 나 자신만을 위한 음악이 아니라 내가 진심으로 느낀 그런 찌릿한 감동이 있었을 때 그게 누군가한테도 살아있는 감동으로 전달된다, 그 얘기더라고요. 뒤늦게 알았죠. 근데 그런 생각할 때쯤에 제가 누구를 만났어요. 고등학교 3학년 야구 선수였는데요. 대학교 진학을 할 때 그 고등학교에 10명 정도의 고3 야구 선수가 있다면 그 중에 한 2명 정도가 대입 성공하고요. 나머지 8명은 야구를 그만둬야 되는 그런 운명을 맞이하게 된대요. 제가 만난 그 김해고등학교 3학년 신성민이라는 친구도 8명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. 중학교 때도 뭐 오전에 수업 듣고 대체로 그렇죠. 오후에 운동하고, 고등학교 때도 그렇게 3년을 보냈는데 갑자기 야구가 나의 운명이 아니다 이렇게 막 걸어갔는데 더 이상 갈 곳이 없네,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성민이는 자기 꿈을 찾기 위해서 집을 떠나서 서울에서 이렇게 방황을 하고 있었대요. 김해 마산 이쪽에 아는 분이 있어가지고 이 친구 한번 만나봐라 그러더라고요. 만나기 싫더라고요. 왠지 막 운동선수인데 뭐 집을 나왔고 뭐 이러니까 이제 좀 그런 왜 몇 가지 단서들로만 알 수 있는 좀 불편함이 있잖아요.
아니, 제가 걱정했던 거가 참 기우였던 게 너무 착하고 순수한 자기의 새로운 미래, 새로운 꿈을 꿈꾸는 그런 청소년이더라고요. 제가 이제 그때 만들고 있던 노래가 있었는데 그 노래를 이제 밴드 멤버들하고 같이 합주실에서 다 땀 막 흘리면서 막 이렇게 막 야, 드럼 이렇게 쿵빠 쿵빠 이렇게 좀 해줘, 베이스 둠 둠 둠 이렇게 좀 쳐줘, 막 그런 얘기를 막 열띤 연주와 함께 했었죠. 근데 그거 막 연주하고 있을 때 둘이가 눈빛이 딱 마주쳤어요. 근데 그 신성민이 저한테 어떤 말하는 눈빛을 보여줬는데 그냥 저는 그렇게 읽었어요. 형님아, 형님 뭐 슈퍼스타도 아니고 그런데 내가 좀 부럽디. 형님이 하고 싶은 꿈이 있고 그 꿈을 위해서 막 땀 흘리면서 하는 거 그게 부럽대. 이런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더라고요. 그 순간에 노래를 막 이렇게 연주하고 있는데 가사가 없는 노래, 막 걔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막 생각나는 거예요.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, 영어 학원을 다닐래 어쩌고 저쩌고. 그 하고 싶었던 이야기, 해주고 싶었던 이야기가 가사가 된 노래가 슈퍼스타라는 곡이었습니다. 히트곡의 노하우에는 좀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요. 노래 도입 부분의 멜로디가 되게 어려워요. 그 노래 괜찮아 잘 될 거야 후렴은 기억하시지만 그 앞부분 기억하시는 분 계세요? 없어요. 예. 그리고 거기 보면 모습은 까무잡잡한 스포츠맨 오직 그것만 해왔던 이런 거 나오죠. 까무잡잡한 스포츠맨. 그러니까 피부가 그르지 않은 스포츠맨 안 돼요. 까무잡잡한 스포츠맨이라는 아주 구체적인 대상을 가사에 넣는 거는 원래 그 형님, 작곡가 형님들한테 배운 그 내용에는 없었어요. 근데 뭐 중요하지 않더라고요. 다 내려놓고 그 곡은 성민이를 위한 곡이니까요. 그래서 앨범 만들 때 성민이한테 선물로 들려주려고 녹음을 하고 앨범의 4번 트랙 노래로 수록을 했습니다. 근데 그 노래가 운 좋게 광고의 배경음악으로 쓰여가지고 히트곡이 돼버렸습니다. 그렇게 히트곡을 쓰고 싶고 노력을 했는데 그때는 안 나타나더니 이렇게 참 히트곡을 또 만나게 되네 라는 생각이 되게 들었고요. 성민이는 지금 작은 화장품 만드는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. 박수 한번 주실래요?
이게 어렵게 생각하면 되게 어려운 이야기인데 내 이야기가 담겨있는 노래를 만드는 거. 근데 요즘은 모바일 어플로도 작곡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우쿨렐레 같은 악기는 1시간만 배우시면요, 예, 웬만한 노래 한 곡 연주하실 수 있어요. 거기서 코드 2개만 배워가지고, 예, 오늘 세바시 나가봤더니 이한철이란 사람이 무대에 올랐더라. 노하우를 알려준다고 하고선 자기 자랑만 하더라. 뭐 이렇게 코드 2개만 알아도 노래 만들 수 있잖아요. 나만의 특별한 그런 이야기를 담은 노래 만들기를 감히 한번 해보세요. 저는 너무 그래서 잘 살고 있습니다. 너무 잘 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한테도 좀 알려주고 싶어서 이렇게 무대에 나왔습니다. <laughs> 아, 이런 이야기를 쓰면 히트곡이 되는구나. 계속 그런 곡을 그 다음 앨범에 엄청 많이 수록했어요. 그건 또 안 되대요. 아무튼 그러나 저는 되게 중요한 경험을 했고 뮤지션으로서 평생 동안 음악할 수 있는 멋진 사실을 하나 알았습니다. 살아있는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진심 어린 감동으로 전달된다. 그런 노래가 특별하다라는 사실을 알게 됐죠. 특별한 노래 만들기는 지금도 계속 하고 있어요. 물론 히트곡은 안 되지만 최근에는 나우 프로젝트라고요. 나우, 나를 있게 하는 우리, 예, 첫 글자를 딴 프로젝트고요. 지금 바로, 지금 바로 하자라는 의미의 영어 now 의미도 있습니다. 2015년도에 독립연대라고, 예, 장애인 단체가 있는데요. 독립연대에서 우리 주제곡 하나 만들어 주세요, 이렇게 요청을 해주셨는데 같이 만들면 더 좋겠다. 아니, 슈퍼스타처럼 음악이 주는 감동이라는 게 오선지 바깥에서 더 많이 있더라 라는 걸 알게 됐으니까요. 그래서 같이 가사 쓰기도 하고 노래 녹음도 하고 심지어 공연도 했습니다. <laughs> 작년에는 노년반격이라고 내 노래 한번 취입했으면 좋겠습니다, 이런 바람이 있는 아마추어 시니어 뮤지션들하고 같이 또 노래 만들게 해가지고, 예, 노년반격이라는 이름으로 노래를 발표했고요. 올해는 쉼표 합창단이란 걸 했어요. 쉼표 합창단은 뭐냐 하면 뇌전증을 앓고 있는 어린이 그리고 그 어린이들의 가족과 함께 합창단을 만든 건데요. 뇌전증이라는 질병이 그렇잖아요. 우리 모두가 쉼표는 필요합니다.
뇌전증이라는 질환 자체가 어떤 쉼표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. 근데 우리가 뇌전증에 대한 좋은 인식을 가지면 그 쉼표를 누구에게나 있는 쉼표로 생각하면 더 세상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거다라는 그런 믿음으로 만든 합창단이에요. Have a Good Time이라는 노래인데 같이 막 노래도 하고, 예, 막 춤도 추고 막 이런 거예요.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. 그래서 오늘 특별히 쉼표 합창단 우리 합창단원들을 다 모시고요, Have a Good Time을 함께 부르면서 춤추는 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싱어송라이터 이한철이었습니다.
여기 모여 모두 모여 춤추지.
리듬에 맡겨 쓱쓱 쉬운 일이지.
여기 모여 다 같이 노래하지.
활짝 웃으며 하하 쉬운 일이지. 가끔은 쉬었다가 가끔은 멈췄다가
다 같이 뛰어보자. Let's go!
신나게 춤을 춰봐. 즐겁게 노래해봐. Have a good time.
가끔 힘들 때면
내가 곁에 있을게.
그리고
다 같이 뛰어보자. 다 같이 춤을 추자. Let's go!
신나게 춤을 춰봐. 즐겁게 노래해봐. Have a good time. 신나게 춤을 춰봐. 즐겁게 노래해봐. Have a good time.
Have a good time.